과거로 떠나는 시간여행, 동헌과 객사. 전주의 관문, 풍남문. 전라북도 전주의 풍남문은 서울의 숭례문처럼 전주를 상징하는 관문이다. 전주는 이성계의 조상이 살았던 곳으로 태조 원년에 완산 유수부로 승격되면서 호남 지역을 관할하는 전라도의 수부가 된다. 왕실의 영원함을 바라는 점에서 전주는 풍패지향으로 불리며 중시된 지역인데, 풍패는 중국 천하를 통일한 인물인 한고조 유방의 고향이다. 풍남문이라는 이름에 풍패향인 전주의 남문이란 뜻이 담겨져 있는데 후백제의 왕도였으며 조선 왕조의 발상지로서 전주를 상징하는 풍남문은 유서 깊은 성문이라 하겠다. 현재 전주부성 사대문 중 유일하게 남아있는 문으로 천구백육십삼 년 보물 제삼백팔 호로 지정되었다. 천삼백팔십구 년 고려 공양왕 원년에 남문으로 창건되었으며 조선시대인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재란 당시 불타 소실되었던 것을 천칠백삼십사 년에 삼 층 문루를 세워 명견루라 불렀다. 천칠백육십칠 년 다시 화재로 성문루가 소실되었는데 이듬해인 천칠백육십팔 년 관찰사 홍낙인이 다시 지으면서 풍남문이라 칭하였다. 천구백오 년 일제강점기 조선 통감부의 폐성령에 의해 풍남문만 제외한 삼 대 문이 모두 헐려버리고 이제는 풍남문 하나만이 덩그러니 남아있다. 일 층이 정면 세 칸, 측면 세 칸, 이 층이 정면 세 칸, 측면 한 칸의 중층 문루가 되어 있는 팔작지붕 형태의 건물이다. 일반적인 성문 건축과 같이 중앙에 홍예문이 있으며 그 위에 중층의 문루를 세웠다. 원래는 성문만 있던 것을 천구백팔십 년대에 대대적인 보수공사가 진행되어 현재의 모습을 갖추었다. 동쪽편에 성벽의 내부에서 적을 공격하도록 한 군사시설물인 포루, 서쪽편에서는 종을 달아두는 누각인 종루, 성문을 보호하기 위하여 성문 밖으로 또 한 겹의 성벽을 둘러싸 이중으로 쌓은 성벽인 옹성을 복원하였다. 풍남문은 천주교 순교자들의 목이 효수되었던 곳이며 동학혁명군이 전주성에 입성한 사연 많은 성문이기도 한데 이제 풍남문 종각에서 파루를 쳐서 부성 안의 시각을 알렸던 종소리만 이 지역의 역사를 간직한 채 귓전에 조용히 맴도는 듯하다.